바로 오늘 뜨게 된 좀 말도 안 되는 속보입니다. 카네리아 캐피탈이 리플 현물 이티에프 에스 원 최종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이 타이밍에 이게 소송이 끝난 게 아닌데 이티에프 신청을 진행을 한다고. 여러분들 여기서 말하는 이 카네리아 캐피탈은요, 구십삼 년 동안이나 유지를 해왔던 세계적인 금융기관이에요. 여기는 그 말했을 때 모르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미국의 엄청나게 사이즈가 큰 거대 금융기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비트와이즈까지 리플 현물 이티에프를 또 출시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 언제 폭발해버릴지 모르는 상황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또 이제 새벽 세 시가 됐을 때 FOMC 회의록 공개가 또 예정이 되어 있어요. 이제 시장은 상승으로서 출발을 하게 된다. 아, 현재 뭔가 좀 이상한 상황이죠. 아, 리플 펀드의 유입이 증가가 됐다고. 여러분들 시월 칠일 날 뜬 겁니다. 리플이라는 펀드 상품을 출시를 해서 파는데 유입이 늘었다는 거. 그리고 해외 유명 트레이더들은 오히려 에스이씨 항소를 수용을 한다고. 여기서 지금 좀 이상한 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니, 항소를 진행을 했는데 수요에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라는 그 말은 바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코인판에서 여러분들이 보시, 보고 계신 모두가 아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었다. 그리고 모두가 아는 호재도 역시나 호재가 아니었다. 제가 막 리플 영상들을 항상 찍어내다가 영상 중간중간 끝나는 부분들, 어떤 코인이 오르고 그로 인해 리플이 상승합니다. 리플 더 많은 물량을 모을 수가 있는 그런 방법들을 항상 알려드리고 있었어요. 자, 블러가 얘가 오르는 것도 리플의 상승으로 직결이 되기 때문에 블러 삼백십육 원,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 한 팔십 퍼센트 갔죠. 근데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 요거는 놓칠래야 놓칠 수가 없었어.
한 개 더 집어볼까요? 비 엘 유 알이에요. 업비트에 치면 나옵니다. 요런 게 백육십오 원이라고. 그리고 차트만 봐도 얘는 지금부터 매수하기 메리트가 있다. 리플.
네, 그쵸. 리플도 마찬가지고 이때 이렇게 시장이 쏟고 있을 때를 기회로 여겼습니다. 수익코인도 마찬가지였죠. 영상 중간 끝나는 부분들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으셔야 할 이유가 바로 이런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무조건 눌러 놓으세요. 눌러 놓는데 시간 일 초도 안 걸립니다. 리플이 십일 퍼센트 빼고 있었어. 별거 아닌 하락이다. 이러고 바로 팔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죠. 그리고 리플만이 아니에요. 블러까지. 근데 이것만 말한 게 아니었죠. 저는 구독, 좋아요 누른 분들한테 자, 블러 더 간다, 오른다, 아 그냥 내가 오르는 코인을 정확하게 알려준다.
블러 안 산 사람들 여기 보세요. 안 샀어? 응? 안 샀어? 응? 안 사!
그쵸. 벨트 들고 저러고 있었어. 얼마나 간절하게 말씀을 드렸습니까? 또 오르고 있는 게 오늘도 아크 오르고 있죠. 아크 구독, 좋아요 눌러야 하는 이유가 이런 거라고, 이런 거, 어? 이런 거라고. 자, 여러분들한테 오늘 영상에서는 꿀팁 하나 드리고선 시작을 할게요. 리플랑 아크, 얘네 지금부터 시작된 겁니다. 아크라는 게 이게 DeFi 대출 플랫폼이죠. 이더리움의 상승, 이거는 바로 아크의 상승으로 직결이 됩니다. 아, 기가 막혔다. 오백팔십삼 원이 지금 얼마나 올랐습니까? 양봉을 짱짱짱 뿜고 있는데 악플러들 정말 많았었어. 영상 수준이 저질이다, 품격 있게 방송하라고, 수준이 어쩌다 하면 욕 쓰신 분들, 아, 욕 쓰셔도 돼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악플 달았던 사람이라고 우선 죄송하다. 속는 셈 치고 문자 보냈는데 정말 수익이 나는 코인 알려주셔서 감사하다고. 그쵸? 자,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이요, 아, 이렇게 진행할게요. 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지금부터 악플러 다 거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자, 칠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될 코인이 뭐가 있을까? 뭐가 남았을까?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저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세요. 이거 무료로 알려드릴 겁니다. 저는 악플러들도 그냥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과거에 악플을 달아본 적도 있고 또 욕을 써본 적도 있고 남이 잘 맞추는 게 부러워서 시기 질투했던 적 저도 역시나 갖고 살았어요. 미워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안 알려주면 돼요. 자, 뭐 좋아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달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놓으시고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바로 남겨놓으세요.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그 오 초로 적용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내려갈 코인이라면은 아예 언급을 하질 못합니다. 이게 익명성에 노출돼서 욕을 얼마나 먹겠어요. 얼마나 얼마나 에? 이게 차트 보고선 먹을 수 있는 폭은 항상 열리기 때문에 기본적인 지표, 에, 보조 지표, 기본과 원리 원칙을 지키면은 사실상 수익은 이렇게 계속 불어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여러분들 원칙을 지키세요. 원칙. 그리고 손익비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구간을 타겟을 하는 거다. 눌림이 발생했을 때 들어가는 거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보는 차트가 되게 기본적인 차트만 이용했습니다. 자, 단기 이평, 그리고 볼린저 밴드 이용했죠. 자, 그리고 어, 별거 아니에요. 알에스아이 이용했죠. 이것만 가지고도 사실상 하루에 십오 퍼센트에서 뭐 액수로 쳤을 때 백오십에서 삼백오십 정도는 하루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 지금 되니까 다들 이러고 살지. 지금 한두 명 건져 올렸어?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자, 문자로 그냥 에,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기시면은 구독자 분인 걸 알아보고 또 좋아요 누르신 분인 걸 알아보고 제가 또 어떤 코인이 올라요 올라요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플이 기술적인 지표를 무시하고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직전에 터진 호재로 인한 상승에 거기에 불이 지펴지게 된다면, 과열을 받게 된다면은 지표를 무시하고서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자, 중립적인 판사들이 리플의 주장을 지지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자, 판사들이 지지할 확률이 높아졌다. 가격 회복뿐만이 아니라 전고점까지 회복을 하게 된다면은 리플은 사천팔백 원 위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 단기적인 약세의 이 압력을 벗어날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존재한다. 이 말은 즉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블러, 아크 뭐 이런 코인들을 말할 때 또 리플이 내려와 있을 때 그 타점을 잡아낼 때 이것도 과하게 빠졌던 구간들을 도출해서 기회로 여겼기 때문에 수익이 났던 겁니다. 리플도 지금 현재 차트가 너무 과하게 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과하게 빠졌을 때 나오는 기술적 반등은 항상 일어난다. 그리고 현재 이 심리지표인데 얘도 지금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던졌기 때문에 이 자리는 매수입니다. 매수. 매도 자리가 아니에요. 매도 자리는 얘가 위로 피뢰침을 쐈을 때 이런 구간들이죠. 얘가 뚫어버릴 때 그때는 지표가 바로바로 따라가게 됩니다. 그런 구간들이 사람들이 광기를 느끼는 그러한 구간들. 자, 스크린샷 찍을 때 팔아라 라는 그런 말이 있죠. 이게 앞으로 얼마나 더 벌리고 내가 얼마나 더 가질 수 있을까라고 느껴질 때가 바로 매도를 해야 될 시점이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이 조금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도 자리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다 뭐 가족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엄마가 아들 덕분에 호강을 했다. 스택스 육백이십 원에 잡았어. 이백이십 퍼센트가 났어. 이런 분들. 자, 보세요. 보세요. 이, 이백 원입니까 지금이? 예? 지금이 이백 원이에요 지금이? 예? 백 원, 이백 원. 이 타점이 그냥 이래버리니까 그냥 보세요. 예? 기가 막힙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 이겁니다. 천육백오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대략 이 년 동안 매집이 돼 있던 바로 이 코인. 어, 기본적으로 매집 기간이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시간은 소요가 됩니다. 근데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매집이 돼 있던 바로 이 코인이 뭐가 될까요? 이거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놓으신 분들한테만 말씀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자, 문자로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고, 아, 문자를 보냈는데도 이게 답변이 안 온다 이러신 분들도 많았어요. 아, 이게 한 백 명이 넘어버리면은 한두 개 정도는 가끔 누락이 됩니다. 이거에 통신사의 고질적인 문제라고 저도 전달을 받았고, 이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좀 본인이 누락이 된 것 같다 하신 분들 우선적으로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뭐 친구 휴대폰이나 아니면 가족 휴대폰이나 아니면 뭐 지인, 뭐 아니면 뭐 엄마, 아니면은 뭐 할머니, 아니면 동생, 뭐 이런 휴대폰을 가지고 다시금 재참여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그분들을 또 알아보고 그분들한테 우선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오늘이 화요일인데 제가 딱 화요일, 수요일까지 문자를 종합해서 받고 분들에게 이번 시월달 시장의 시작을 알리게 될 이 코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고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들어오는 문자 구독 이 두 글자 보고 바로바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